궁금한 구석기 이야기 삼 화 구석기야 열려라.
푸른 하늘에 흰 구름이 솜사탕을 만들었어요. 공주와 고마곰은 잔디에 앉아 구름이 만든 멋진 솜씨를 보고 있었죠. 갑자기 공주가 고마곰을 쳐다보며
저기 저기 시간 거울이 나타났어.
고마곰과 공주는 석장리 박물관 앞으로 바람처럼 달려갔어요. 고마곰이 시간 거울 앞으로 다가가며 말했어요.
<laughs> 이번 주문은 내가 할 거야.
공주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고마곰이 거울에 손을 대며 천둥처럼 큰 소리로
구석기야 열려라.
그 순간 거울에서 바람이 나와 두 사람을 감싸기 시작했어요. 눈을 뜨자 놀란 고마곰이 말했어요.
어, 여기는 구석기가 아닌데? 저번에는 산도 있고 나무도 많았는데 여기는 강이랑 넓은 들이야.
여기저기 두리번거리던 공주가 강가에 있는 사람들을 보며
어? 구석기 시대 맞아. 구석기 사람들은 먹을 것을 찾아 옮겨 다녔어. 산이나 숲에 있는 동굴에서 살기도 하고 강가에서 막집을 짓고 살기도 했거든.
똑똑한 공주에게 질투가 난 고마곰은 큰 목소리로 말했어요.
주먹도끼.
그래, 주먹 도끼는 구석기 시대를 대표하는 도구라고 할 수 있어. 우와! 고마곰 똑똑한데? 그럼 불은 어느 시대부터 사용했을까요?
고마곰은 아주 자신 있는 목소리로
구석기 시대.
그 순간 어디선가 소리가 들렸어요. 놀란 공주와 고마곰은 소리를 따라 강가로 내려갔어요. 막집 옆에서 아저씨와 소년이 돌을 들고 있었어요.
아들아, 그렇지. 잘하는구나.
소년은 힘껏 돌을 던졌어요. 돌은 작은 조각으로 부서져 흩어졌어요.
아빠, 이건 어때요?
소년의 얼굴을 한참 쳐다보던 공주가 고마곰의 등을 딱 쳤어요.
고마곰, 저 소년 기억나?
아이, 구석기 시대 사람을 어떻게 기억해? 딱 한 번. 어? 오!
기억나지? 우리 처음에 구석기 왔을 때 그 동굴에 있던.
와, 정말이네. 반갑다.
공주와 고마곰은 반갑고 또 기뻤어요. 그때 강가에서 사람들 소리가 들렸어요.
오, 이 물고기는 꽤 큰데?
강가에서는 사람들이 긴 나무 끝에 뾰족한 돌을 매단 창으로 물고기를 잡고 있었어요. 그리고 할머니는 주먹도끼로 방금 잡은 물고기를 자르고, 할아버지는 동물의 가죽을 벗기고, 아저씨는 동물의 뼈로 무기를 만들고 있었어요. 여자와 아이들은 들에서 열매를 따고 풀을 뜯고 있네요. 모두가 불 앞에 모여서 맛있게 구운 고기와 물고기, 그리고 열매와 풀을 먹으며 행복한 얼굴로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고마곰이 코를 킁킁거리며 결심한 듯
나는 먹지 않을 거야. 배고파도 참을 수 있어.
그때 고마곰이 신기한 듯 소리쳤어요.
어, 사람들이 음식을 다 똑같이 나누네.
맞아. 아무리 조그만 음식이라도 모두 똑같이 나눠 먹지.
음식을 다 먹자 소년의 아빠가 일어서서 말했어요.
오늘 우리 아들이 첫 사냥을 가는 날입니다. 모두 잘 부탁합니다.
사람들은 소년을 향해 손뼉을 치며 응원해 주었지요. 남자들은 각자 준비한 도구를 가지고 숲으로 들어갔어요. 공주와 고마곰도 사냥꾼들을 따라갔죠. 이곳저곳에서 소년은 무서운지 떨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아주 살금살금 발소리를 죽여가며 몸을 숙이고 숲속으로 더 깊이 들어갔답니다. 그런데 갑자기 숲에서 커다란 검은 물체가 나타나더니 무서운 소리를 내며 사람들을 공격하는 게 아니겠어요? 순간 검은 물체는 소년을 향해 돌진했어요. 소년은 놀라 비명을 지르며 더 깊은 숲속으로 들어갔어요. 울면서 도망가던 소년은 나무 뿌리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어요. 너무 무서워서 두 눈을 꼭 감고
아빠, 살려주세요. 아빠, 아빠.
하지만 검은 물체는 날카로운 발톱과 하얀 이빨을 드러내며 소년을 덮치려 했어요. 그 순간 고마곰이 소리를 지르며 검은 물체를 향해 달려갔어요.
안 돼! 안 돼!
소년이 눈을 떠보니 커다란 동굴곰이 쓰러져 있었어요. 그리고 그 옆에서 씩씩거리며 서 있는 고마곰과 공주를 보고 말았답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고마곰은 의젓한 걸음으로 소년에게 다가갔어요.
<laughs> 이제 걱정하지 마. 우리가 널 지켜줄게.
소년은 고마곰을 안으며 말했어요.
감사합니다.
소년은 아직도 무서운 듯 떨고 있었어요. 공주는 소년의 손을 잡아주며
여기서 기다리면 아빠랑 아저씨들이 오실 거야.
아들아! 어딨니? 아들아! 어딨니?
저 멀리에서 소년을 부르는 소리가 들리자 고마곰과 공주는 거울이 있는 곳을 향해 달려갔어요. 공주는 고마곰을 바라보며
우리가 보이는 것 보니까 이제 돌아갈 시간이 된 것 같아. 어서 가자.
거울이 보이자 고마곰이 소리쳤어요.
석장리야, 열려라.
눈을 떠보니 석장리 강가에 예쁜 꽃들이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어요.
<laughs> 아주 용감하던데? 멋졌어, 고마곰.
<laughs> 나도 어디서 그런 힘이 나왔는지 모르겠어. 나도 어쩔 수 없는 곰인가 봐. <laughs>
공주와 고마곰은 서로 마주보며 웃었어요. 꽃들과 놀던 바람도 함께 웃어주었답니다.